통일을 대비한 남북 간 연결도로인 자유로 건설 사업이 경기도 고양시 파주군 일원 행주대교와 자유의 다리 사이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서북부 지역의 개발을 촉진해 국토 이용을 극대화하고 한강 하류, 고양 파주 지역의 상습 수해도 예방하게 될 이 사업과 함께 통일동산에 지상 5층 건물의 통일 전망대도 건설해 8월 중에 완공을 보게 됐습니다. 이 전망대는 전시실과 원형 전망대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유로 1단계 공사인 행주대교에서 성동리 통일 전망대까지 29km는 8월 15일 완공을 목표로 마무리 작업이 한창입니다. 2단계 구간인 성동리 통일 전망대에서 자유의 다리까지 17.6km는 1993년 말 완공할 예정입니다. 170만 평의 통일동산 개발 촉진지구는 연차적으로 사업을 시작해서 1995년 말 완공하게 됩니다. 파주군 탄현면과 교하면 일대에 조성 중인 통일동산은 이산 가족들에게 만남의 장소를 제공하고 통일 안보 교육장으로도 활용되며 통일동산에서 자유의 다리까지 2단계 공사는 통일로와도 연결됩니다. 이 길이 완공되면 통일의 대로가 뚫리게 될 날도 머지않을 것입니다.